I'm on it.
I'm on it. 시작.
I'm on it.
그거 내가
볼만한 책이 있어?
공부를 하면 뭐 뇌에 좋대요. 그래서 이 책을 공부할 거예요. 영어 공부. 연필을 먼저 깎아요. 얘는 뭔지 모르, 모르니까 그냥 내려요. 뭔지 몰라. <laughs> 어, 헛도네. 헛돌아. 이거 좀 도와줘.
뭐가 잘 안 돼?
이거 돈 게 헛돌아. 못했네. 아까 안 들어갔나 봐. 얘는 뭐야? 아, 뜨겁네. 이제 가. 난 옛날부터 샴푸보다 연필이 좋더라. 어느 지우개.
그것 하는 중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같이 해볼까요? I'm on it. 시작.
I'm on it.
I'm on it. 시작.
I'm on it.
그거 내가 맡아서 하는 중이야. I'm on it. 시작.
I'm on it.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글씨가 아직 커요. 왕 커요. 왕글씨야.
크기만 해?
어, 커. 글씨가 못 써요.
글씨, 글씨체는 <laughs> 왜 얘기 안 해? 자, 오빠 뒤에 밀어줄게. 뒤에, 뒤에 힘 주면서 가면 돼. 쭉 올라가야 돼. <laughs> 한참 가야 돼.
<laughs> 그래.
어.
나 사진북 걸려.
한 십 분, 십오 분은 가야 돼. 운동 겸 겸사겸사. 아,
여기 디저트 가게도 있어?
몰라. 아,
불 꺼.
너무 매워.
음, 콧물 줄줄 나와. 매워. 맵고 뜨거워.
맛은 있었어?
맛은 있는데 뜨거울 것 같진 않아.
아, 또 갈 것 같진 않아.
음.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거 먹으니까 좀 살았네.
쌀랑하다고? 자켓 줄까?
좀 걸칠까, 그냥?
응. 입어, 지금 입어. 입으면 또 딱 좋을걸?
음, 그죠.
아, 입어. 뭘 걸쳐, 걸치긴.
딱 좋아.
그래. 입고 있으면 되는데 뭘 걸쳐.
이러고 멍 때려. <laughs> 아주 좋아. 기분이가 좋아. 이건 또 처음이 있네, 여기.
여기?
음, 알았어.
안에서는 말을 못합니다.
<laughs> 네.
어떡하냐.
구조 다 달 됐네.
근데 이제 혼자 걸어 버릇을 해야 돼.
음, 음,
계속. 천천히라도 혼자 걸을 수 있으면, 어? 얼마나 좋아.
음. 어, 중간에 뭐 화이팅 하는 사람들도 있다.
무슨 사람?
화이팅 하는 사람.
아, 다영이 이렇게 <laughs> 운동하고 지나가면 화이팅 해주는 거야?
음, 음. 그래, 아주 맛있었어.
아, 아줌마가 있었어?
음.
엄마랑 놀 때는 크게 돌아?
응. 그럼 두 바퀴 돌면 세 시간 걸려.
세 시간?
<laughs> 엄청 천천히 걷거든.
어. 천천히 걷는 게 괜찮아. 천천히 걸을 수만 있으면 빨리 걷는 거는 금방 해.
응, 응, 응.
천천히 잘 걷는 게 중요한 거야.
노란 게 더 진해.
노란 게 향이 더 많이 나?
응, 응.
노란 거하고 보라색 있는 거지? 엄마랑 같이 이거 냄새 맡고 간다고?
<laughs> 올 때 같아. <laughs> 내가 맞아가해.
아,
엄마 따라와.
아, 아줌마, 아줌마.
<laughs> 둘 다 꽃을 좋아하니까.
앵간히 하세요, 아줌마.
좀 더 나아지겠지?
점점 나아지고 있잖아. 자, 다영아, 여기 내리막이야, 내리막.
응, 알아.
어. 무게중심 뒤로 주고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에헤이. 다영 어때?